인간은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에서 살 수 있을까요? 만일 살게 된다면 최초의 우주 식민지는 어디가 될까요? 태양계 행성 중 가장 유력한 후보지는 금성과 화성이었습니다. 두 행성 모두 골디락스 존에 들어있거나 근처에 있기 때문이죠. 골디락스 존은 태양과의 거리가 적당해 물이 존재할 수 있는 영역을 말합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이 년 메리너 이 호가 금성을 선회하면서 금성은 후보지에서 탈락했습니다. 표면 온도가 오백 도씨에 달하고 부식성이 강한 황산비가 내리며 지구보다 대기압이 백 배나 높다는 사실이 확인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인류의 시선은 화성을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화성 식민지를 꿈꾸는 배경이죠. 스타트렉 투 칸의 분노편에는 제네시스 디바이스라는 놀라운 장치가 등장합니다. 이 장치를 가동하면 생명공학으로 만들어진 디엔에이가 사방으로 퍼지면서 순식간에 척박한 땅이 울창한 정글로 바뀌게 되는데요. 아직 이런 장치는 없기 때문에 화성에서 인간이 거주하려면 오랜 기간 동안 테라포밍이 필요합니다. 테라포밍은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 등을 지구와 비슷한 환경으로 바꾸어 인간이 살 수 있도록 만드는 작업을 말합니다. 화성은 지구보다 태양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먼저 온도부터 높여야 하는데요. 낮 기온은 영 도씨 근처지만 해가 진 이후에는 마이너스 백이십칠 도씨까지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먼저 메탄이나 수증기와 같은 온실가스를 대기에 살포해 태양열을 가둬둡니다. 이로 인해 극지방에 있는 얼음이 녹기 시작하면 수증기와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고 온난화가 가속화됩니다. 지구의 일 퍼센트에 불과한 대기압도 서서히 높아지죠. 극지방의 얼음을 녹이기 위해 거울이나 태양 전지판이 탑재된 위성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화성 궤도에 인공위성을 띄우고 햇빛이 얼음층에 집중되도록 유도하는 방식이죠. 태양빛을 반사하거나 마이크로파 형태로 방출하면 화성을 파괴하지 않고 극지방의 얼음을 녹일 수 있는데요. 토성의 위성인 타이탄에서 메탄을 추출하여 화성으로 가져가거나 수소폭탄을 투하해 얼음을 녹이자는 아이디어도 나왔지만 위험성이나 부작용으로 인해 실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화성의 온난화가 순조롭게 진행되면 고대에 형성된 화성의 강바닥에 물이 흐르기 시작하고 거주민들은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토양에는 마그네슘, 나트륨, 칼륨 등 영양소가 풍부해 식물 재배에 유리합니다.
이미 나사 고등개념연구소, 독일 화성 시뮬레이션 연구소, 아칸소 대학교 등에서 화성과 비슷한 환경하에 식물과 박테리아 생존 가능성을 확인하기 위한 실험을 진행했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은 바 있습니다. 유전공학과 생명공학 기술을 적용해 화성 환경에 특화된 식물을 재배한다면 성공 확률은 더욱 높아지겠죠? 화성을 어렵게 테라포밍 하더라도 원상태로 복원하려는 자연의 힘은 어떻게 막을까요? 화성은 자기장이 약하고 지구와는 달리 단단한 고체 상태여서 지각운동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산화탄소의 순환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가만히 놓아두면 온실 효과는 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막는 방법은 인공적으로 자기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화성의 적도를 따라 거대한 초전도 코일을 두르는 방법이죠. 초전도 띠에 필요한 에너지와 물질의 양을 계산하는 것은 가능하나 현재 기술로는 실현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테라포밍 후 백 년 후에나 필요하게 될 테니 지금부터 걱정할 필요는 없을 듯 합니다. 우주도 결국에는 종말을 맞이할 텐데요. 우주의 최후는 세 가지 중 한 가지 형태로 찾아올 것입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 우주가 팽창을 멈추고 서서히 수축한 다음 완전히 으깨지는 빅 크런치입니다. 수축이 시작되면 은하들이 서서히 모여듭니다. 별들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지면서 하나의 뜨거운 덩어리로 합쳐지죠. 이때 중력이 더욱 강해지고 결국 산산조각 나게 됩니다. 두 번째 가능성은 우주가 계속 팽창하다가 꽁꽁 얼어붙는 빅 프리즈입니다. 우주가 계속해서 팽창하면 물질과 열이 넓게 퍼지면서 온도는 점차 낮아집니다. 열역학 제이 법칙 때문인데요. 별들도 더 이상 열을 내뿜지 않고 우주는 절대 온도인 영 케이에 가까워집니다. 분자조차도 움직일 수 없는 세상의 끝이죠. 세 번째 가능성은 우주가 빠르게 팽창하다가 갑자기 갈갈이 찢어지는 빅 립입니다. 이천십일 년 노벨 물리학상을 공동 수상한 사울 펄무티, 아담 리스, 브라이언 슈미트의 연구에 따르면 우주의 팽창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이 이론대로 진행된다면 우주 공간의 팽창 속도가 점점 빨라지면서 우주와 별이 분해되고 마침내 원자까지 찢어지게 됩니다. 우주가 종말을 맞이하면 인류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의 선택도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선택은 우주의 순환 사이클에 순응하는 것입니다. 온도가 낮을수록 생명체의 생각도 느려집니다. 우주의 온도가 점점 낮아지면 모든 생명체의 생각도 느려져 우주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죠.
계속 느려지다 보면 분자의 운동까지 느려져 어떤 정보도 교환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고 모든 것이 멈추게 됩니다. 최후의 멈춤이 오기 전에 팽창을 가속화시키는 암흑에너지가 소멸되길 기도해야겠죠. 두 번째 선택은 은하보다 많은 에너지를 활용하는 사 단계 문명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러시아 천문학자 카르다셰프가 분류한 문명의 단계는 총 삼 단계입니다. 행성에 도달하는 모든 태양 에너지를 활용하는 일 단계 문명, 태양의 모든 에너지를 이용하는 이 단계 문명, 은하 전체 에너지를 활용하는 삼 단계 문명이죠. 사 단계 문명은 모든 은하의 에너지를 활용하는 문명으로 우주에서 가장 풍부한 암흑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빅립이라는 우주의 종말도 막을 희망이 있습니다. 세 번째 선택은 시공간에 웜홀을 만들어서 다른 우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더 젊은 우주를 찾아 탈출하는 방법인데요. 아인슈타인의 방정식에 의하면 우주는 하나의 거대한 거품이지만 끈 이론에 의하면 여러 개의 거품 우주가 존재합니다. 우리의 우주는 거대한 다중우주의 일부에 불과하기 때문에 다른 우주로 이동하면 되는 것이죠. 물론 새롭게 이주할 다른 우주에서도 동일한 물리법칙이 적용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온몸이 분해되지 않길 바랄 뿐입니다.